삼각형의 외각의 이등분선이야. 외각의 이등분선 보자. 요렇게 삼각형이 있었다고 치자. 이렇게 삼각형이 선생님이 요렇게 삼각형이 요렇게 있었다고 칠 거야. 이렇게 삼각형이. 삼각형 A, B, C가 있었어. 이렇게. 그런데 여기 연장선, 요 연장선과 이루는 요각, 요각을 삼각형 에이비씨의 한 뭐야 다 같이 외각이 되겠지. 그치? 외각이 되겠단 말이야. 이렇게. 지금 수업에서 제일 중요한 건 이걸 스스로 그려가면서 설명해 보는 게 되게 중요한 거야. 몇 분 걸리지 않겠지, 알겠지? 오케이. 그때 그 외각을 이등분하는 선이 있었을 거야. 이렇게. 외각을 이등분하는 선과 요 비씨의 연장선이 만나는 점을 내가 D라고 할 거야. 이렇게. 이렇게 D라고 할 거야. 그럼 여기서 어 당연히 외각의 이등분선이 나왔으니까 성질을 얘기할 수 있어야지. 외각의 이등분선의 성질은 어떻게 된다고 다 같이? 오케이, 좋다. 에이비 대 에이씨는 비디 대 씨디. 그렇지. 문제는 얘만 알고 풀면 되는 거야. 그런데 왜 진짜 여기 외각의 이등분선이 나왔을 때 왜 에이비 대 에이씨가 비디 대 씨디가 되냐 이거야 이게. 그걸 증명하기 위해서 뭐를 활용한다고 다 같이? 삼각형과, 그러니까 무조건 맨 앞에서 배운, 앞쪽에서 배운 삼각형과 평행선을 잘 활용하면 된단 말이야. 이거 증명할 때 어떻게 한다고 다 같이? 이렇게 한다고. 얘하고 요 시점을 지나면서 요 놈과 평행하게 선을 긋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앞에 잘 본인들이 내각의 이등분선 자체를 본인들이 정말 꼼꼼하게 한번 그려봤다면 아, 그때도 내각의 이등분선과 평행하게 선을 그었어. 그리고 삼각형과 평행선 이 번 공식을 사용했단 말이야. 이렇게. 자, 여기를 내가 이라고 할 거란 말이야. 이라고. 여기를 <clears throat> 이라고 한다고 치면 잘 봐야 돼 이제. 자, 당연히 여기서도 봐봐 천천히. 여기서 본인이 이 설명들이 그대로 잘 이어져야 된다고. 여기 지금 평행선이 이렇게 지나갔잖아. 평행선이잖아, 그치? 근데 한직선이 이렇게 지나가지, 그치? 그러니까 이거 무슨 각으로 갔다 다 같이? 동위각으로, 동위각으로 갔지, 이렇게. 요거 헷갈리면 안 된다니까, 이렇게. 이런 것들이 그냥 동위각으로 갔다고, 이렇게. 그리고 요렇게 억각으로 갔다고. 얘하고 얘가 평행하니까 억각으로 이렇게 갔다고, 이렇게. 그랬더니 삼각형 에이이씨가 뭐가 돼? 이등변 삼각형이 돼서 에이랑 에이랑 에이씨의 길이가 같단 말이야. 그런 다음에 삼각형의 외각의 이등분선의 성질을 설명하기 위해서 삼각형과 평행선 몇 번 공식을 사용한다고 다 같이? 삼 번 공식을 사용한다고. 삼 번 공식을. 삼 번 공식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가 된단 말이야. 이렇게. 그걸 사용한다고. 오케이. 자, 그래서 보면 봐봐 이제. 요거 대 삼 번 공식이야. 요 삼각형과 평행선 이렇게 갔단 말이야. 지금 비슷한 그림을 그려놓은 거야 지금 이렇게. 요거 대 요거가 헷갈리면 안 된다고 그게. 요거 대 요거가 된단 말이야 이렇게. 요 삼각형과 평행선에서 그게 보여야 된단 말이야. 그냥 요거 대 요거는 요거 대 요거가 되는 건데 요거 대 요거랑 요 길이가 어때? 같으니까 아 마지막이야. 요거 대 요거가 최초에 최초에 주어진 게 뭔지 잘 봐야 돼. 삼각형 에이비씨가 주어진 거야. 그거의 연장선과 연장선이 이루는 각이 외각이고 외각의 이등분선이 이렇게 나와 있단 말이야. 그때 아 요거 대 요거가 요거 대 요거가 된다는 거를 본인이 잘 그려가면서 설명하면, 한 번 딱 설명하면 잊혀지지 않는 거야 이거. 한 번 제대로 설명해야 돼. 만약에 한 번 들었을 때 안 되면 본인이 두 번, 세 번, 네 번 들으면 되는 거야. 다시 정리하면서 이제 그런 다음에 안 보고 설명해야 돼. 그거만 되면 정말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으니까 그게 중요한 거니까 그걸 잘해줘야 된다고.